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세먼지티비 김송정입니다. 미세먼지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 요즘 우리 강아지 산책시킬 때 미세먼지 mask 씌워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강아지 미세먼지 mask 사 종 review를 준비해봤습니다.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일체형이어가지고 뭐 따로 끈 조절 저희 보통 하잖아요. 이렇게 양쪽을 하지 않고 그냥 일체형으로 슉 해서 한 번에 강아지한테 씌울 수 있다는 점이 되게 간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필터도 따로 장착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네, 아마 산소가 투과되면서 음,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를 좀 걸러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케이에프 구십사 필터라고 해요. 세탁을 할 경우에 미세먼지 차단 효과가 사라진다고 하니까 이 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제가 빨아들일 때 이렇게 <laughs> 미세먼지 mask가 이렇게 줄어드는 거 보이시나요? 아, 네. <laughs> 그 사람용 미세먼지 mask 있잖아요. 이렇게 낄 때 굉장히 좀 답답하고 좀 뜨거운 공기가 계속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이렇게 아, 어, 갑자기 지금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요. <laughs> 보여드렸던 mask랑 다른 점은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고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조절해서 음. 어, 이게 잘 안 되네요. <laughs> 끈 조절이 잘 된다고 하는데 굉장히 뻣뻣해요. 이렇게 끈 조절해서 강아지 얼굴에 조금 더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냄새는? 오, 이거 제가 오늘 아침에 썼던 그 사람용 미세먼지 mask 있잖아요. 그 냄새랑 똑같아요. 음, 강아지가 된 기분이네요. 음, 네. 이렇게 지금 입까지 한번 제가 막아봤어요. 강아지들이 아시다시피 되게 몸통이 작은데 호흡량은 사람만 하잖아요. 그래서 몸통에 비해서 호흡량이 굉장히 많고 되게 많은 양의 그런 산소를 한 번에 많이 흡입하는데 똑같이 저도 한번 어, 숨을 쉬어볼게요. 강아지가 된 기분이에요.
훨씬 아까 이 mask보다 숨 쉬는데 조금 더 편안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친환경 소재라서 그런지 이 아까 mask가 피부에 닿았을 때보다는 훨씬 더 네, 피부에 음, 아무런 뭔가 이물감이라든지 까칠까칠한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음. 오. 오. 되게 좋아요, 감촉이. 오. 하, 네. 이게 굉장히 코랑 밀착되어서 그런지 굉장히 답답해요. 뜨거운 뭔가 입김이 바로 얼굴에 닿는 그런 뭔가 사우나에 온 그런 느낌? 필터만 한번 제가 껴볼게요. <laughs> 아, 저 지금 콧물 나온 거 아니고요. 코, 코 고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절대 제 코에서 나온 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 사람용 미세먼지 mask 있죠? 그거보다 오히려 더 답답하고 호흡량이 많은 강아지들한테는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쇽. 음. 코와 그 코 옆부분에 공기가 조금 더 통풍이 잘 되어서 강아지가 이렇게 호흡하기에 훨씬 더 편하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요거는 다른 제가 기존에 보여드렸던 강아지용 미세먼지 mask와는 다르게 반려인이 직접 반려견을 위해서 조립을 해야 합니다. 쇽. 음. 잠깐만. 음, 보시다시피 강아지가 미세먼지 mask를 잘 안 쓰려고 해요. 씌우긴 했는데 그 문제는 길이 조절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강아지가 움직이는 상태에서 음, 끈 길이까지 조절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이대로 실패. <laughs> 네, 여러분 지금까지 강아지 미세먼지 mask 사 종 review를 보셨는데요. 어, 이렇게 미세먼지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 요즘 저희 아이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맑은 공기를 마시게 해주고 싶다는 그런 마음에 이렇게 미세먼지 mask를 구매해봤습니다. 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